네, 안녕하세요. 빵닝겐입니다. 자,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워크샵 모드 가면라이더 리뷰, 드디어 쇼와 라이더입니다. 네, 물론 헤이세이도 안 만든 게 다 잔뜩 있긴 하지만, 네, 제가 <laughs> 이제 어, 군대에 있는 동안 무슨 영상을 올릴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네, 역시 어, 좀 쇼와 라이더 쪽을, 네, 만드는 게 간단하다 보니까 쇼와 라이더 쪽이 좀 나을 거라 생각해서, 네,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리뷰할 라이더는 바로 최초의 가면라이더, 초대 가면라이더, 바로 가면라이더 구일호와 구이호입니다. 네, 이제 구일호와 구이호. 네, 구가 뭐냐? 그냥 말 그대로 옛, 어, 옛날 뭐 그런 오래된 뭐 아무튼 그런 거예요. 네. 그리고 이제 뭐야, 이제 다음 리뷰 때 신 일 호와 신 이 호를 리뷰할 건데, 네, 뭐 슈트만 다른 거니까 별로 신경 쓰실 건 없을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, 이것이 가면라이더 구일호와 구이호. 네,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가면라이더 일 호와 이 호의 모습은 신 일 호와 신 이 호일 텐데, 네, 이제 이 구일호와 이 호가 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먼저 가면라이더 구일호. 네, 이거는 이제 가면라이더 일 화에서 십삼 화까지 등장했던 모습입니다. 네, 슈트색이 전체적으로 많이 어두워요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그 신 일 호로 바뀌는 이유가 된다고 합니다. 네, 슈트색이 전체적으로 어둡기 때문에 좀 나중에 밝은 색으로 바꾼 게 이제 신 일 호라고 하네요. 네, 아무튼 그리고 이제 가면라이더 구이호, 이 구이호는 십사 화부터 오십이 화까지 등장을 했습니다. 네. 자, 뭐, 신 이 호, 아니, 신 이 호래. 구이호는요. 네, 뭐, 딱히 신 이 호와 다른 점은, 뭐, 헬멧 색과 아니면 장갑이랑 부츠 색 빼고는 뭐, 별로 다를 건 없어요. 네, 근데 이제 구일호가 좀 뭐야, 벨트색도 흰색이고, 네, 전체적으로 좀 많이 색깔이 어둡기 때문에 좀 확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어요.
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, 최초의 가면라이더 이렇게 구일호 그리고 구이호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어떤가요? <laughs> 네, 뭐 많이 그냥 뭐 평범할 거예요, 그냥. 네, 그래서 이제 다음 리뷰는 가면라이더 신 일 호와 신 이 호를 리뷰하게 될 거고요. 이게 이제 끄게 우리가 흔히 아는 일 호와 이 호의 모습일 겁니다. 네, 그럼 저는 여기까지고요. 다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수고이 되쇼.